그렇다면 현재 미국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 궁금하죠? 현재 미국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 우리도 그동안 보면 어떤 주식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까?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순 아닙니까? 미국도 그래요. 대형 기술주와 혁신 기업을 중심으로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해 2025년 기준으로 보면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똑같죠? 우리나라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른바 빅테크 기업들이 개인 투자자들의 최다 보유 종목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Magnificent Seven 아시죠? 이 빅테크 기업들이 개인 투자자들의 최다 보유 종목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어요. 미국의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의 보유 종목들을 보면 우리나라 투자자들과 별다를 게 없죠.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개인 투자자가 선호하는 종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Magnificent Seven 종목 중에서 2025년에 투자를 늘릴 가능성 가장 높은 종목에 대한 질문이 있어요. 그런데 미국 개인 투자자들은 아마존을 1위로 뽑았어요. 그러니까 올해에 한정되는 겁니다. 올해 투자를 늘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 질문을 했더니 여성은 2025년에 아마존에 대한 투자를 늘릴 가능성이 더 높은 반면에 남성은 엔비디아를 선호했어요. 그리고 독신 여성이 독신 남성보다 주식에 덜 투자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주식 투자 성향의 차이를 보면 전 세계 어느 나라나 비슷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여성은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신중한 투자를 선호하고 위험 회피 성향이 강합니다. 반면에 남성은 여성보다 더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투자, 위험 감수 성향이 높고 남들보다 평균 이상으로 투자를 잘할 수 있다라는 자기 과신 경향이 큽니다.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의 이 특징 중에 하나예요. 나는 남들보다 평균 이상으로 투자를 잘할 수 있다라는 자기 과신 경향이 커요. 운전도 그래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나는 운전 실력이 평균 이하다보다 평균 이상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남성이 여성보다 과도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어떻게 됩니까? 더 많은 매매, 회전율, 사고팔고 그렇게 함으로써 수익률을 해치게 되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거래 빈도가 높아질수록 사고팔고하는 횟수죠. 거래 빈도가 높아질수록 거래 비용이 누적이 되고 불필요한 매매로 인해서 수익률이 감소하게 됩니다. 남성은 거래 빈도가 여성보다 40에서 50% 더 많다고 합니다. 이 잦은 매매로 인해서 수익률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반면에 여성은 매매 빈도가 낮고 장기 보유 전략을 선호해서 거래 비용이 적고 수익률이 더 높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 개인 투자자들의 주식 보유 패턴은 성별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여성 투자자들은 안정성과 장기 성장, 헬스케어, 소비재 등 생활 밀착형 종목에 상대적으로 더 관심을 보이고, 남성 투자자들은 기술주, 고위험, 고성장주, 레버리지 ETF 등에 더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남녀 모두의 공통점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일부 대형 기술주는 남녀 모두 최상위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개인 투자자들의 이 투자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빅테크주들, 기술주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미국 개인 투자자들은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등의 기술주에 대한 선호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들 종목은 성장성, 혁신성, 시장 리더십을 바탕으로 꾸준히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AI, 반도체 테마, 이 최근 AI와 반도체 산업의 성장에 힘입어서 엔비디아, AMD, 브로드컴 등의 관련 종목의 보유 비중이 지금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전략적 요약을 해보면 장기 성장형을 선호합니다. 미국인들은 기술 기반의 미래 성장 산업에 장기 투자하는 비중이 높습니다. 여러 인기 종목에 소액 분산 투자하는 경향이 있고 ETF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ETF와 병행 투자를 하는데 나스닥 100, QQQ, S&P 500의 VOO, SPY 등의 ETF들을 기본으로 깔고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로 테슬라, 엔비디아 등의 개별 종목도 병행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힐링 가족분들도 그렇게 하고 계시죠? 미국인들은 이렇게 저비용 이 ETF를, 인덱스 펀드 ETF를 통한 대표 지수 장기 투자, 또 배당 재투자, 포트폴리오 다각화, 또 복리 효과 극대화를 시키고, 그리고 시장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꾸준한 투자 습관으로 장기 수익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전략은 미국 경제의 성장과 혁신 그리고 복리의 힘을 최대한 활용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미국의 개인 투자자들은 어떤 ETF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걸 한번 봅시다. 2025년 기준으로 미국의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ETF는 대표지수 추종형이에요. 뭔가 S&P 500, 나스닥 100이에요. 그리고 고배당형에도 투자하고 그리고 테마형, 기술주, AI, 반도체 ETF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비슷합니다. 미국인들은 현재 금융자산의 반을 주식에 할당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닷컴 버블 때 이 정점인 2000년을 넘어서 사상 최고치입니다. 그리고 주요 선진국에 비해서 월등히 높습니다. 미국의 개인 투자자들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수준의 주식 직접 소유 비중을 보이고 있어요. 반면에 일본과 유로 지역, 일본은 13%, 유로 지역은 10%만 유지하고 있어요. 그에 비하면 미국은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미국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많이 보유하는 이유, 그건 무엇인가 하면 미국 시장은 상장 기업 수, 시가총액, 거래량 등에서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따라올 국가가 없습니다. 시장이 크고 유동성이 풍부하게 되면 투자자들은 다양한 기업과 상품에 그만큼 쉽게 투자를 할 수 있게 되고 또 대규모 매매도 시장 가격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아서 안정적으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세계의 주식시장들 중에서 개인이 투자하기 가장 좋은 시장 어딥니까? 미국 시장이에요. 규모가 월등히 크죠. 2등, 3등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그만큼 비례적으로 거래가 활발합니다. 또한 중요한 거 신뢰도가 높습니다. 또 주주 환원 움직임이 활발한 시장입니다. 이러한 장점들은 전 세계 어느 주식시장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많을 때 거래가 활발하다 그러죠. 또 유동성이 풍부하다고 표현하죠. 시장에 거래하는 사람들이 항상 많으니까 원하는 시점에 주식을 현금으로 바꾸기가 그만큼 쉽다는 뜻이에요. 미국 주식시장의 하루 평균 거래 대금이 300조가 넘어요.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는 하루에 50조 이상 거래됩니다. 이것은 코스피와 우리나라 코스피와 코스닥 거래대금 전체를 합한 것보다도 3배 이상 큰 규모. 비교가 안 되죠. 그러니까 엔비디아 하루 거래량이 우리나라 코스피와 코스닥 거래대금 전체 합한 것보다도 3배 이상 큰 규모입니다. 시가총액도 마찬가지죠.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애플 이러한 기업들은 한 기업만 해도 우리나라 전체 시장의 몇 배 아닙니까?
그리고 주식시장의 신뢰도 면에 있어서 미국 기업의 재무제표 신뢰도는 전 세계 어느 국가와 비교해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기본적으로 투명성 기준이 높아요. 또 이런 기준이 지켜지는지 엄격하게 관리 감독을 하고 있습니다.